가사를 마음에 새기면서 고난받으신 주님을 생각하며 내가 져야 할 십자가 주님이 대신 지시고 내가 써야 할 가시관 주님이 대신 쓰셨네. 주님의 사랑, 주님의 은혜 어찌 다 갚으리까. 탕자처럼 살아온 나를 사랑으로 감싸주시니 이제는 십자가 지고 내 생명 다할 때까지 주님만 찬양하며 살렵니다. 내가 져야 할 십자가 주님이 대신 지시고 나의 허물과 죄악을 보혈의 피로 씻었네. 주님의 사랑, 주님의 은혜 어찌 다 갚으리까. 탕자처럼 살아온 나를 사랑으로 감싸주시니 이제는 십자가 지고 내 생명 다할 때까지 주님만 사랑하며 찬양하며 살렵니다. 내가 써져야 할 십자가 주님이 대신 지시고 나의 고통과 질병을 주님이 치료하셨네.
주님의 사랑, 주님의 은혜 어찌 다 갚으리까. 탕자처럼 살아온 나를 사랑으로 감싸주시니 이제는 십자가 지고 내 생명 다할 때까지 주님만 사랑하며 찬양하. 우리 후렴만 하게, 후렴만. 주님의 사랑, 주님의 은혜, 주님의 사랑, 주님의 사랑을 사랑으로 감싸주시니 이제는 십자가 지고 내 생명 다할 때까지 주님만 사랑하며 찬양하며 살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웬 은혜고 웬 사랑입니까? 죄로 말미암아 저주와 진노 아래 있던 우리들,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을 숭배하며 내 멋대로 내 고집대로 살아가려던 우리들, 죄 때문에 내가 행복을 찾지만은 불행이 오고, 내가 건강하고 장수하기를 원하지만은 온갖 질병이 우리에게 찾아왔고, 이 죄 때문에 우리는 죽고, 이 죄 때문에 심판받아 영원한 지옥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었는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밖에 없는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천 년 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셨습니다.
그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마지막 피 한 방울, 마지막 물 한 방울까지 다 쏟아 주셨습니다. 그 주님의 사랑, 그 주님의 은혜 때문에 우리가 죄사함을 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성령을 받았고 성령의 권능을 주시고 성령의 불을 주신 하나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주님 만나기 전엔 모든 것들이 내 것인 줄 알았지만 성령 받고 나니 내 것은 오직 죄 짓는 일밖에 없습니다. 모든 것은 주님의 것이고 주님께로 왔다가 주님께로 가는 것을 알기에 오늘도 우리가 몸을 드리고 마음을 드리고 물질을 드리오니 주님 받아주시고 열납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사모하며 기도의 성산에 올라와 말씀을 듣고 무릎을 꿇고 간절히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하늘문을 열어 주시옵시고 이천 년 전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임하였던 바람 같은 성령, 불같은 성령, 불같은 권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속의 역사는 모든 흑암의 세력들, 악하고 더러운 것들, 나사렛 예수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모든 질병의 세력들은 예수 그리스도 명하노니 치료받을지어다, 치료받을지어다. 예수님 말씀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고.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죽은 자를 살리시고 눈먼 자를 보게 하시고 귀머거리를 듣게 하시고 앉은뱅이를 일으키신, 중풍병자를 깨끗게 하신 그 예수님의 능력이 이천 년 전만 아니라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는 것을 믿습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러한 표적이 따르리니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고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믿음으로 아픈 곳에는 손을 얹으십시오. 믿음으로 얹으시고 예수님께서 친히 피 묻은 손으로 여러분을 안수할 것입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명하노니 사랑하는 성도들을 괴롭히는 질병의 세력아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명하노니 성도들 속에 있는 모든 악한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주님 고쳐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강결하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간 같은 새 왕성한 힘을 쏟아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를 드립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내주 교통 위로 충만하심이 위로부터 임하는 능력을 받고 사명을 감당하며 살기를 원하는 이곳에 모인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호렙산 영성 기도원 위에, 그리고 모든 사역지 위에, 가정 위에, 기업 위에, 이 나라와 민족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주여 아버지, 우리 찬송을 어, 마지막 날엔 되나요? 네, 마지막 날에 찬송하고 이제 기도하고 자유롭게 우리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날에 내가 나의 영으로 모든 백성에게 비와 주리라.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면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면 성령 이여 임하소서. 성령 이여 우리에게 임하. 한 번 더 마지막 날에 조금 빠르게. 마지막 날에 내가 나의 영으로 모든 백성에게 주리라. 아, 자녀들은 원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기쁠 거리라. 주의 영이 임하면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기쁠 거리라. 주의 영이 임 성령이여 성령 이여 이 마소서 성령 이여 우리에게 임하. 이 시간에 다같이 주여 삼창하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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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리 칼라이오스 겜메리 카라베리스 능력을 구하세요. 위로부터 임하는 위로부터 임하는 능력을 구하세요. 능력의 시대입니다. 땅의 능력은 땅의 능력은 다 썩어 없어질 것입니다. 오직 위로부터 임하는 능력만이 우리를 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아메리카레 레켈라이오스 케메리카라바 레켈라이오스 아메리카리아 주리켈라이오스 케메리카라바 우리카리라 주리켈라이 에리케리 휘리스칼라이오스 웨칼라이오스 하나님이 리칼라이오스 케메리카라베리스 주여 주여 에리케리라 레케메리카라 레칼라이오스 케메리카라바라 레케메리카라베리스 레켈라 능력을 구하세요. 불과 같은 능력을 구하세요. 레켈라이오스 레켈라이오스 케메리카라바라 레카라바라 레케레리 레켈라이오스 케메리라 레케메리카 레케리 레케메리카라베리스 칼라이오스 아레카리비리스 칼라이오스 주여 주여 레켈라이오스 하나님의 리칼라이오스 케메리카라바라 주여 주여 레카라비리스 칼라이오스 주여 주여 레켈라이오스. 하나님 우리에게 능력 주시기를 원해요. 능력 주시기를 원해요. 나를 간절히 찾고 찾는 자가, 나를 간절히 찾고 찾는 자가 나를 만나리라. 나를 만나리라. 와리캐리 위리스칼라이어스 지리갈라이어스. 하나님 하나님이 칼라요스케 메리카라와라스 주리칼라요스케 메리카라라 주리칼라요스케 메리카리위리스 어리케리라 레켈라요스케 메리라 어리카레라 주리칼라요스켈라 어리카라위리스 칼라요스케 메리카라와라스 아와라 카라위리스 어리케리라 에레케리웨리스 에레케리웨리스 지오리칼라요스케 메리카라웨리스 지오리케 메리카라웨리스 아와라 카라와시 레켈라요스케 에레카라위리스 카나요스 지오리칼라요스케 메리라 지오리칼라요스 칼라요스케 메리라 에게 메리카라와시 레케 메리라 아웨리케리라 에레케리라 에리케리위 레켈라요스케 메리카라와라 지오리갈라요스케 메리라와 에레케리위리스 지오리칼라요스케 메리카라와라 에레카리리 지오리칼라요스케 메리카라와라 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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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켈라요스케 레켈라요스케 메리라 에레케리라 하나님이 갈라요스 에레케리라 와레스 지오리칼라 하나님이 어리칼라요스 레칼라요스 케메리카리웨리스 레겔라요스 라케메리케리웨리스.